경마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김호의 경마방송 진실 혹은 거짓입니다. 오늘은 10월 20일 서울 1경마 총 11개 경주가 준비된 하루입니다. 오늘 전체적인 특징은 레이스는 축전 수 상당히 많지 않고요. 또 분할 레이스 많습니다. 그렇지만 토요일 경마보다는 상당히 까다로운 레이스 많습니다. 신중한 배팅 하시기 바라고요. 오늘 전체적으로 흐름은 혼전도 높기 때문에 상당히 까다롭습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추천 경주는 4경주, 6경주, 9경주, 11경주 총 4개 경주를 추천 경주를 준비했습니다. 나름 노리던 마필이 나왔기 때문에 추천 경주로 잡게 됐고요. 오늘 역시 어렵지만 저와 함께 레이스 분석하면서 좋은 결과 나오도록 노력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1경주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서울 1경주 1000m 국산 6등급 경주입니다. 이번 경주는 2번 월드 비욘드, 또 6번 파이팅 나우, 이 두 마리 마필이 가장 많은 인기를 끌겠고요. 8번 메이블루가 그 뒤를 따르겠습니다. 2번 월드 비욘드 직전 데뷔전에서 선전을 했죠. 직전 경주 체중 16kg 빠졌지만 그래도 마필 상태는 괜찮습니다. 직전에 또 최외곽 게이트에서 또 외곽에서 무리를 했습니다. 이번 경주 안쪽 게이트예요. 선행까지 가능합니다. 그래서 2번 월드 비욘드는 이번 경주 충마감이고요. 6번 파이팅 나우 같은 경우도 지금 주행검사 끝나고 마필 상태가 상당히 많이 좋아졌는데 그때도 주행검사 때도 스타트가 최고 빨랐습니다. 선행까지 갈 수 있습니다. 또 모래를 안 맞아봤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빠르기 때문에 외곽 게이트 1열 외곽 정도 아니면 선행 간다라면 6번 파이팅 나우 충분히 가능성이 있습니다. 8번 메이블루는 직전 경주 1번 게이트에 깜짝 선행 같지만 무죄졌습니다. 이번 경주 레이스가 직전 경주보다 훨씬 더 세요. 그렇기 때문에 8번 메이블루는 보지 않습니다. 복병만 한 마리 소개한다면 5번 신영킨데이가 직전 주행검사 때 말이 알아서 끌고 가는 그런 모습 보여줬습니다. 목장에 있을 때 상당히 좋았던 마필이에요. 상당히 스피디한 그런 걸음 보여줬던 마필이고요. 일단 데뷔전이지만 마필 상태는 직전 경주보다 훨씬 주행검사보다 좋아졌습니다. 그래서 이번 경주는 2번 월드 비욘드, 또 6번 파이팅 나우에 복병마는 5번 신영킨데이가 복병마다 이렇게 정리하고 다음 경주로 넘어가겠습니다.
서울 이경주 1000m 국산 6등급 경주입니다. 뭐 앞경주하고 분할되면서 이번 경주도 9마리 단철한 구성이고요. 이번 경주는 뭐 사실 레이스는 굉장히 좀 까다롭습니다. 6번 금화 키튼이 조금 나왔고요. 나머지 마필 다 똑같습니다. 2번 열린문 뭐 직전 경주 코너에서 끌리면서 약간 무리를 했지만 직전 경주 레이스가 상당히 약했었습니다. 이번 경주는 레이스가 직전 경주보다 더 세요. 그렇기 때문에 완벽하게 믿고 가지는 못하고요. 또 1번 레전드 윈 같은 경우도 앞에 가야지 되는 마필인데 이번 경주 데뷔전 치른 마필들이 굉장히 빠른 마필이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앞에 못 간다면 1번 레전드 윈은 약간 위험하고요. 6번 금화키튼이 뭐 직전 주행검사 때 스타트 선행 가서 최선 전개를 했습니다. 스타트가 굉장히 빠른 마필입니다. 이 마필의 부마 오피서도 빠르지만 엄마 스톤캣 키튼, 이 마필 스톤캣 계통인데요. 뭐 형제마 중에도 뭐 여러 마리 제가 관리했던 마필도 있습니다. 스톤 빅터, 양키 빅터 자마, 스톤 빅터, 뭐 또 천만송이까지 포인마리로 들었던 마필인데 전체적인 특징이 거의 다 마필 자마들이 좀 꼴통이에요. 뭐 발주대부터 항상 문제를 일으키고 조교까지 안 됐던 마필들이 많았었습니다. 그렇지만 이 마필 조교도 잘 되면서 스타트까지 좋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단거리는 굉장히 기대를 해야 될 마필입니다. 그래서 6번 금화키트는 이번 경주 충마로 인정을 하고요. 나머지 마필 중에 후창을 찾는 게임인데 2번 열린문도 직전 레이스가 워낙 약했고요. 그렇지만 코너에 끌리면서 약간 무리한 전개를 펼쳤습니다. 그나마 2번 열린문이 좀 나아 보이고요. 1번 레전드 위는 조금 위험한 인기마고 7번 머니 챔프가 10주 만에 나오지만 직전 경주 외곽에서 무리를 했습니다. 이번 경주 정상적으로 데려간다면 7번 머니 챔프 충분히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번 경주는 6번 금화키튼, 7번 머니챔프 이 두 마리 마필의 마번을 엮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고 2번 열린문이나 1번 레전드 윈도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정리하고 다음 경주로 넘어가겠습니다. 서울 3경주 1000m 국산 6등급 경주입니다. 이번 경주도 6, 7번 연희 일출, 1번 매드디바, 2번 배다리 서미트, 또 6번 마성투혼까지 인기를 끌겠습니다. 2번 배다리 서미트가 직전 경주 외곽에서 상당히 무리한 전개를 펼쳤습니다. 2번 게이트에요. 앞선 전개까지 가능합니다. 선행 간다라면 그냥 들어온다고 봐야죠. 그렇기 때문에 2번 배다리 서미트 경주 충분히 가능성이 열려 있고요. 1번 매드디마도 지금 모래에 약간 반응 보였는데 직전 경주 레이스가 약간 약했었습니다. 1번 게이트에 마필 상태는 괜찮기 때문에 가능성이 열려 있고요.
7번 연희일출이 지금 마방에서 마필이 굉장히 좋다고 하지만 혈통적으로는 이 마필이 긴 거리가 훨씬 더 나은 마필입니다. 그래서 좀 1000m로 줄어든 거리 약간 위험한 인기마이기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좀 약하게 보고 싶고요. 6번 마성투혼이 비록 김기배 기수 기승이지만 직전 경주 레이스가 상당히 셌었습니다. 이번 경주 상대적으로 직전 경주보다 레이스가 약하기 때문에 6번 마성투혼 충분히 가능하고 이번 경주 앞선 전개까지 가능합니다. 5번 삼양산림 같은 경우도 선행 갈 수 있는 가능성이 열려있지만 그래도 빠른 마필이 어느 정도 있기 때문에 이번 경주 좀 약하게 보고 싶고요. 이번 경주 6번 마성투혼, 2번 배달 서미트, 또 1번 매드디바, 이 세 마리 중에는 2번 배달 서미트, 6번 마성투혼이 그나마 좀 나아 보이고 1번 매드디바는 그래도 어느 정도 데려가야 된다. 이렇게 정리하고 다음 경주로 넘어가겠습니다. 서울 4경주 1300m 국산 6등급 경주입니다. 이번 경주는 저희 오늘 첫 번째 추천 경주고요. 이번 경주 고배당 노리고 가는 게 배팅의 포인트입니다. 4번 페더럴 킹, 또 나머지 마필 중에는 6번 클리어 스토리, 또 될 만한 말이 이렇게 많지 않습니다. 1번 페넘브라까지 인기를 끌렸는데 페넘브라도 직전 경주 선인권 최적 전개를 했는데 사실 기수가 또 이번에 박상훈 기수로 바뀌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완벽하게 믿고 갈 수 있는 마필은 아니고요. 4번 페더럴 킹 같은 경우도 직전 경주 선인권 전개하면서 선전을 했습니다. 그렇지만 최적 전개한 것 치고는 사실 그렇게 좀 기대치에는 못 미쳤는데 그래도 이번 경주 레이스 약하기 때문에 4번 페더럴 킹은 봐줘야 되는 마필이고요. 6번 클리어 스토리가 직전 경주 외곽 선입권 압박받으면서 선전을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6번 클리어 스토리 충분히 가능성이 있고요. 나머지 마필은 다 비슷비슷합니다. 이번 경주 제가 노리고 가는 말, 직전 경주 한 바퀴 내내 말하고 싸우면서 무리를 했습니다. 기수가 말을 못 믿고 스타트도 너무 밀었습니다. 탄력받으면서 끌렸고요. 이번 경주는 스타트 그렇게 빠른 말도 없고 레이스 흐름도 빠르지 않습니다. 편하게 데려갈 수 있는 장점이 있고요. 직전 경주보다 마필 상태는 더 좋아졌습니다. 또 스타트가 늦었는데 스타트까지 보강된 만큼 이 정도 레이스에선 충분히 가능성 있는 마필이 제가 노리고 가는 마필입니다. 4번 페더럴 킹하고 들어온다고 해도 상당히 고배당까지 충분히 가능한 그런 마필이고요. 2번, 1번 페넘브라는 좀 약하게 보고 6번 클리어 스토리도 사실 그렇게 센 마필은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당일 컨디션 보고 한두 마리 더 데려갈 생각이고요. 일단 4번 페더럴 킹하고 들어와도 상당히 고배당까지 나올 수 있는 저희 첫 번째 추천 경주, 많은 관심과 성원 당부드립니다.
서울 5경주 1000m 국산 4등급 경주입니다. 이번 경주는 앞선이 굉장히 무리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앞에 가는 말이 굉장히 많아요. 7번 정조의 꿈, 5번 나라라 힐, 또 6번 위너크라운, 또 4번 벨리핑킹까지 앞선이 굉장히 복잡하게 흘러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앞에 가는 말보단 그 뒷선에서 전개하는 마필이 상당히 유리할 전망인데요. 일단 7번 정조의 꿈이 가장 많은 인기를 끌겠고요. 3번 프라이비맨 따르겠는데 프라이비맨 같은 경우도 모래 맞으면 안 뛰는 마필입니다. 1000m에 모래 맞는다라면 이 마필 역시 위험한 인기마이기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마필보다는 저는 이번 경주 충만은 11번 아이엠스타, 이 마필 모래 맞는 것도 좋고요. 여태까지 방춘식 기수 기승했는데 이번 경주 임기현 기수 기승입니다. 직전 경주 이상은 무조건 뛰고, 이 마필 자체가 그전에는 약간 농땡이기가 있었는데 이번에 완전히 좋아졌습니다. 또 이 마필이 직전 경주도 외곽에서 무리한 중에 펼치면서도 선전을 했기 때문에 저는 11번 아이엠스타를 충만해 놓고 분산 배팅해야 된다, 이렇게 보는 데 있습니다. 이번 경주 배당 터질 가능성 상당히 높기 때문에 신중한 배팅해야 되고, 그 중심에는 11번 아이엠스타가 있다, 이렇게 정리하고 다음 경주로 넘어가겠습니다. 서울 6경주 1000m 국산 5등급 경주입니다. 이번 경주는 저희 오늘 두 번째 추천 경주고요. 인기 마필의 불안 요소가 상당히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 경주 추천 경주로 잡게 됐는데요. 이번 경주는 4번 웃게 해줄게, 6번 홈커밍, 이런 두 마리 마필이 그나마 좀 나은 능력 발휘해 줄 수 있는 마필들이고요. 4번 웃게 해줄게 같은 경우 직전 경주 선의권 전개하면서 선전을 했습니다. 이 마필도 상당히 고가에 들여온 그런 마필인데 사실 혈통적으로 볼 땐 별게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가격이 사실인지 아닌지 사실 좀 의문스러운데 이 마필 직전 경주 선의권 최적 정리를 했습니다. 이번 경주 1000m 경주 똑같지만 직전 경주보다 나아진 모습 보여주는 건 별로 없습니다. 비슷하게 지금 상태는 유지하고 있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완벽하게 믿고 갈 수는 없고요. 6번 홈커밍도 공백 구간에서 조금씩 나아지고 있는데 직전 경주 포화주로예요. 이 마필이 보폭이 좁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무거운 주로라면 약간 위험한 인기마이기도 합니다. 이렇듯이 이번 경주는 굉장히 인기 마필들의 불안 요소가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한 마리 노리고 가는 마필이 있는데 상당히 좋았던 마필입니다. 그렇지만 힘이 좀 늦게 차요. 여태까지 가능성만 계속해서 보여주고 있지만 이번 경주 확실하게 좋아졌습니다. 힘이 차면서 그때는 마방에서 농땡이 기가 있다 뭐다 이렇게 나왔었는데 사실 힘이 늦게 차는 말들이 마필 걸으면 좋은데 경주 때 막상 들뜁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실 좀 무리를 하게 돼요. 그러면서 마필이 좀 망가지게 되는데 이번에 마필 상태가 상당히 좋은 컨디션 유지하면서 이번에 최상향인 상태로 올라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 경주 충분히 가능하리라고 보고 있고요. 사실 이번 경주는 혼전도가 높기 때문에 좀 분산 배팅해야 되는 그런 레이스입니다. 전체적으로 인기 마필의 불안 요소가 많고 배당 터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노리고 가는 말 인기도에 상당히 많이 밀려 있습니다. 이번 경주 고배당 노리고 가는 레이스인데요. 사실 뭘 데려갈지는 당일 컨디션 보고 좀 더 신중하게 결정을 하겠습니다. 저희 오늘 두 번째 추천 경주 많은 관심 가서 당부드립니다. 서울 7경주 1300m 혼합 4등급 경주입니다. 이번 경주는 3번 브리가디어 제너럴, 또 4번 파노라마 뷰, 이 두 마리 마필이 가장 많은 인기를 끌겠습니다. 두 마리 마필의 동반 입상도 유력해 보이고요. 4번 파노라마 뷰도 직전 경주 깜짝 배당을 터뜨리면서 들어왔는데 이번 경주 상태는 좋습니다. 그래서 4번 파노라마 뷰 충분히 가능하고요. 3번 브리가디어 제너럴, 항상 스타트가 늦었는데 문세영 기수 기승하면서 스타트가 좋아졌습니다. 이 마필 우리나라에선 별로 인기 없는 태피자마 중에 한 마리인데요. 마필 상태는 굉장히 좋습니다. 외국에서 청팅콩이 대상 경주까지 노리고 들어온 마필인데 꾸준히 성장할 마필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두 마리 마필의 동반 입상은 유력한데요. 나머지 마필 중에 후착을 찾는 게임인데 후착은 삼복승이 마번은 상당히 힘듭니다. 1번 올데코리아, 5번 돌격앞으로, 8번 브라운 로즈 등이 있는데 저는 1번 올데코리아가 조금씩 좋아지는 모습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다른 마필보다 그나마 좀 나아 보인다 이렇게 보입니다. 또 5번 돌격 앞으로 같은 경우도 뒤에서 나오는 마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앞선이 묻어지지 않으면 힘들기 때문에 자력 입상은 좀 힘들어 보이고요. 8번 브라운 로즈도 직전 경주 외곽에서 약간 무리를 했었는데 직전 경주보다 이번 경주 레이스가 조금 더 셉니다. 그래서 이번 경주 삼복승씩 데려가는 마법은 1번 올데코리아가 그나마 좀 낫다 정리하고 다음 경주로 넘어가겠습니다. 서울 8경주 1300m 혼합 4등급 경주입니다. 이번 경주도 역시 레이스가 좀 싱거운데요. 2번 장산플라이 직전 경주 선행 가면서도 라스트 여유가 있었습니다. 이번 경주 선행 찬스 맞았습니다. 선행 간다면 충분히 가능하고요. 7번 정상백호도 데뷔전에 선전을 했는데 직전 데뷔전 때보다는 마필이 훨씬 더 좋아졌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 경주 7번 정상백호 충분히 가능성이 있고요. 나머지 마필 다 똑같습니다. 이 정도 레이스에 사실 뭐 하나 믿고 가기에는 다소 위험 부담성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 경주 인기마 두 마리 마필의 동반 입상은 유력해 보이는데 나머지 마필은 보이지가 않습니다.
이런 레이스 사실 뭐 배팅하는 것도 뭐 이런 저배당 노리고 갔다가 사실 뭐 약간 삐끗하다면 이 저배당도 어떻게 보면 힘들 가능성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 경주 배팅 하시지 마시고 그냥 뭐 두 마리 마필, 다른 마필 노리고 가는 말이 있다라면 배팅하시고, 안 그러면 한 레이스 쉬어가는 것도 하나의 방법으로 볼 수 있겠습니다. 서울 구경주 1700m 국산 5등급 경주입니다. 이번 경주는 저희 오늘 세 번째 추천 경주고요. 복병마 한 마리 노려가는 게 배팅의 포인트입니다. 이번 경주는 4번 금순이 스타, 또 10번 스피드 흑룡, 11번 디터미네이션, 이 세 마리 마필이 가장 많은 인기를 끌겠는데요. 그나마 4번 금순이 스타가 좀 나아 보입니다. 힘도 차고 또 스타트까지 좋아졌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4번 금순이 스타 그나마 좀 나아 보이고, 11번 디터미네이션 직전 경주 정말 문세영 기수가 한 바퀴 내내 몰면서 정말 이제 오바이트 쏠 정도로 이렇게 몰고 들어왔습니다. 비록 1700m이기 때문에 좀 더 따라가기 쉬운 장점이 있지만 그래도 한 바퀴 내내 민다면 말도 지치고 사람도 지칩니다. 그렇기 때문에 11번 디터미네이션은 완벽하게 믿고 갈 수 있는 마필은 아니고요. 10번 스피드흑룡이 9주 만에 나오지만 마필 상태는 괜찮습니다. 혈통이 굉장히 좋은 마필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가능성이 열렸지만 9주 만에 좀 공백 갖고 나온 게 좀 마음에 걸립니다. 비록 큰 문제는 없어요. 그렇지만 공백 자체는 경주력을 약간 떨어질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좀 약하게 보고 갑니다. 7번 크레이지킹 같은 경우도 사실 긴 거리가 이 마필한테 완벽하게 좋지 못합니다. 또 혈통적으로도 긴 거리보다는 짧은 거리에 더 어울리는 마필입니다. 그래서 이번 경주는 4번 금순이 스타 외에는 그렇게 보이는 마필이 없습니다. 이번 경주 제가 노리고 가는 말은 직전 경주는 사실 마필 조교 때 밸런스가 앞뒤가 상당히 안 맞았습니다. 뒤가 안 좋으면서 밸런스가 깨졌었는데 이번에는 직전 경주도 훨씬 더 좋아졌습니다. 이 마필이 좀 기복이 있는 마필이에요. 조교하는 것에 따라서 능력이 좀 들쭉날쭉하는 그런 마필인데 이번에 모처럼 상태가 좋아졌습니다. 이번 주 레이스가 워낙 약하기 때문에 이 정도 레이스는 충분히 가능성이 열려 있고요. 일단 4번 금순이 스타에 주력하고 당일 컨디션 보고 한두 마리 데려가겠습니다. 이번 경주 제가 노리고 가는 말 인기도에 상당히 많이 밀려있기 때문에 4번 금순이 스타하고 같이 들어와도 상당히 고배당까지 나올 수 있는 저희 오늘 세 번째 추천 경주 많은 관심과 성원 당부드립니다. 서울 10경주 1700m 국산 3등급 경주입니다. 이번 경주는 5번 컬러풀 조이 가장 많은 인기를 끌겠고요. 뭐 5번 컬러풀 조이 같은 경우 후미권에서 한 발이 상당히 걸음이 좋습니다. 또 혈통적으로 늘어난 거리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그래서 5번 컬러풀 조이는 이번 경주 충마로 인정을 하고요. 나머지 마필 중에 후착을 찾는 게임입니다.
11번 소중한 만남 직전 경주 선입권 전개하면서 선전을 했는데 이 마필도 늘어난 거리가 좋습니다. 뭐 이 마필 부마 노던 어플릿 같은 경우 그 돌콩이 부마 어플릿 알렉스 배출한 그런 마필이고요. 상당히 긴 거리 뛰는 마필입니다. 그래서 11번 소중한 만남 이번 경주 충분히 입상 가능하고요. 9번 이스킹덤 마찬가지입니다. 혈통적으로 거리가 상당히 길고 공백 나와서 조금씩 나아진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9번 이스트킹덤 가능성이 열려 있고요. 4번 엘란도 이 모래 맞으면 전 덜 뜁니다. 마필 능력이 들쭉날쭉하기 때문에 사실 이번 경주 전 보지 않고요. 2번 금화킹덤도 정말 좋았던 마필입니다. 여태까지 옛날 모습 보여주지 않고 있지만 지금은 마필 상태가 상당히 올라왔습니다. 그래서 2번 금화킹덤, 이 두 마리 마필, 2번 금화킹덤도 충분히 가능성이 열려 있습니다. 이번 경주 배당 없지만 좀 구멍수를 줄여야 되는 그런 레이스입니다. 5번 컬러풀 조이는 강력하게 출마인데 9번 이스킹덤, 뭐 2번 금화킹덤이나 11번 소중한 만남, 이 세 마리 중에는 그나마 11번 소중한 만남이 그나마 좀 나아 보인다. 이렇게 정리하고 다음 경주로 넘어가겠습니다. 서울 11경주 1200m 혼합 3등급 경주입니다. 이번 경주 혼전도가 상당히 높습니다. 1번 릴페트론, 5번 바람을 그리다, 또 7번 캐치미라클, 6번 장산베어스, 이런 마필들 인기를 끌겠는데요. 1번 릴페트론이 모래에 맞으면 좀 덜 뛰는 단점이 있었는데 완벽하게 좋아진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비록 3kg 부담량 증가는 있지만 기본적인 보폭이나 걸음 좋기 때문에 이번 경주 꼭 봐야 되는 그런 마필이고요. 5번 바람을 그리다 직전 경주 선행 가서 라스트 무대였고요. 이 마필도 모래 맞으면 좀 덜 뜁니다. 그렇기 때문에 외곽 돌아야 되는 그런 단점이 있습니다. 6번 장산베어스 직전 경주 포기하고 후미권 전개하면서 선전했지만 이때 직전 경주는 레이스가 상당히 약했었는데 이번 경주는 직전 경주보다 레이스가 조금 더 세기 때문에 6번 장산베어스는 좀 약하게 보고요. 7번 캐치미라클도 직전 경주 외곽 전개하면서 선전했는데 앞선이 무너지면서 들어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마필도 완벽하게 뭐 비록 윤세영 기수 기승하지만 약간 위험한 인기마이기도 합니다. 이번 경주 제가 노리고 가는 말, 직전 경주보다 상태는 더 좋아지고 직전 경주는 정말 외곽에서 정말 무리를 했습니다. 이 마필 포기하고 타야지 라스트 한 발 쓸 수 있는 마필인데 초반부터 너무 무리를 했어요. 기수가 너무 욕심을 부렸습니다. 이번 경주 마필 상태 좋아지고 편하게 들어간다면 이 정도 레이스 충분히 가능하고 생각보다 이번 경주가 그렇게 흐름이 빠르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빠르게 앞선 전개까지 가능한 제가 노리고 가는 마필이 한 마리 있습니다. 직전 경주 이상 무조건 뛰어요. 일단 1번 릴페트론에 주력을 할 생각이고요. 나머지 마필 중에 뭐 한두 마리 데려갈 생각인데 일단 제가 노리고 가는 말 인기도 완전히 밀려 있습니다. 그야말로 폭탄 배당까지 가능한 저희 오늘 마지막 추천 경주 많은 관심과 성원 당부드립니다.
이번 경주 제가 준비한 오늘 마지막 경주고요. 저는 오늘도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